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비즈니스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미세먼지에 대한 용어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세먼지 정의. 미세먼지는 대기 중에 떠다니는 지름 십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작은 먼지 입자를 말합니다. 특히 지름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인 초미세먼지는 폐 깊숙이 침투해 건강에 더욱 해롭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세먼지 유래. 미세먼지라는 개념은 산업화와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대기오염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등장했습니다. 과거에는 자연 발생 먼지나 연기 정도였지만 이십 세기 중반 이후 공장, 자동차 배기가스, 화석연료 사용이 늘면서 미세먼지 문제가 본격적으로 대두되었습니다. 미세먼지의 원인. 미세먼지의 원인은 크게 자연적 원인과 인위적 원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연적 원인, 황사, 화산 폭발, 산불 등 자연현상에서 발생하는 먼지입니다. 인위적 원인, 산업공정, 발전소, 자동차 배기가스, 건설 현장, 농업활동에서 발생하는 대기오염 물질이 주요 원인입니다. 특히 국내 미세먼지의 상당 부분은 중국 등 해외에서 유입되는 오염물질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미세먼지 사례. 최근 몇 년간 우리나라와 세계 각국에서 미세먼지로 인한 피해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서울 등 수도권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급격히 상승해 학교 휴교, 야외활동 제한 등 사회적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중국 베이징은 미세먼지로 인해 스모그 경보가 잦아지며 건강 피해와 경제적 손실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미세먼지는 호흡기 질환, 심혈관계 질환 증가와 직결되며 특히 어린이, 노약자, 호흡기 질환자에게 치명적입니다. 미세먼지 극복 방법. 미세먼지를 줄이고 건강을 지키기 위한 방법은 개인과 사회 차원에서 모두 필요합니다. 개인 차원, 외출 시 마스크 착용, 실내 공기청정기 사용, 외출 후 손 씻기 및 세척. 사회 차원, 친환경 에너지 사용 확대, 자동차 배출가스 규제 강화, 대중교통 활성화, 산업 배출 저감 기술 개발. 정부 정책, 미세먼지 경보제도 운영, 국제협력을 통한 오염물질 감축 노력. 미세먼지와 마케팅 활용 방안. 미세먼지 문제는 기업과 마케팅에도 중요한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공기청정기, 마스크, 차량용 공기정화 필터 등 관련 제품 수요가 급증하며 새로운 시장이 형성되었습니다. 친환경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 미세먼지 저감, 환경보호 메시지를 적극 활용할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 데이터 기반 앱 서비스 제공으로 소비자와 소통하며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뷰티 브랜드는 미세먼지 차단 기능이 있는 화장품을 출시하거나 건강기능식품업체는 면역력 강화 제품을 홍보하는 전략을 활용합니다. 이처럼 미세먼지는 우리 건강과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환경 문제입니다. 개인과 사회가 함께 노력하고 기업도 책임 있는 마케팅을 통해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